두 선수의 대결 일 세트는 펑린 선수가 가져갔고, 자, 일 세트에 보여주지 못한 것들 사이그너 선수가 이 세트에 다 폭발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공은 정말 좋아 보입니다. 성공!
초구 득점 성공.
지금 초구를
네.
일 점.
치려고 자리에 나와서 바로 엎드려서 그냥 바로 쐈어요.
네. 연습이 많이 돼 있을 수도 있고요. 지금 뭐 일 세트 게임이 잘 안 됐기 때문에 뭐 좀 분위기 전환 삼아서 좀 시원하게 쳤을 수도 있습니다.
예. 네.
네. 네, 지금은 비껴치기를 직접 시도하는 걸로, 오, 짧게 쳤네요.
자.
아, 이 두께가 정말 편한 두께가 아닌데,
에스큐 이 점.
네.
자, 두께를 정말 편하게 사용을 합니다.
자, 일 세트와 이 세트 사실 시간적인 차이는 별로 없잖아요.
네.
근데 확 달라지는 걸 보면 이 마음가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laughs>
당구가.
네, 뒤돌리기를 길게 시도하겠죠.
네. 뒤로 돌려치기도 성공.
삼 점.
사이그너 선수 이번 대회 에, 삼십이 강 경기 장병대 선수와의 경기 이 세트에서 일 이닝에 십오 점을 치면서 퍼펙트 큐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공도 아주 깔끔하게 성공.
사 점.
네, 지금 템포를 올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두 점 세미 사이그너.
네.
자, 일 세트와는 전혀 다른 모습이에요.
이런 걸 보면 일 세트에서도 달라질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네. 그런데 또 선수들이 시합을 하다 보면 그 십오 점이라는 종착지가 있잖아요.
예. 예.
상대방이 가까워지면 약간 좀 마음을 좀 푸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참 신기해요.
네. 자, 리버스로 시도합니다.
자, 하단으로 만들어내네요.
지금도 두께를 많이 사용해야 키스를 뺄 수 있거든요.
자, 코너 돌아서 아, 멋집니다.
멋진 리버스 샷까지 뽑아냅니다. 하이런.
일 세트에서 이 공 쳤으면 성공률이 좀 낮지 않았을까 생각도 드네요.
자, 지금도 두꺼운 두께로 하단 당점으로 원쿠션 이후에 내공을 끌어주는 거예요.
예.
네. 자, 원쿠션 맞고 뒤쪽으로 살짝 끌려오죠.
이게 또 끌리는 타이밍까지 고려한 거잖아요.
네, 이런 공 뭐 잘하는 선수잖아요.
네.
자, 시원시원하고 보는 재미가 있는 최고의 선수 사이그너 선수. 또다시 득점.
네, 그가 돌아왔네요.
예.
네.
육 점.
일 세트만 해도 걱정을 했었거든요. 뭐, 뭐 몸이 좋지 않나, 컨디션 좋지 않나라고 생각했는데 쓸데없는 걱정이었습니다.
가볍게 숨을 한번 후 하고 쉬고
네, 앞돌리기도 있고 옆돌리기도 가능합니다. 자, 옆돌리기를 길게.
내공 먼저 빠져나왔고요.
네.
자연스럽게 그냥 툭툭툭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네.
네.
사이그너 선수가 이번 시즌 초구 에버리지가 삼 점 칠팔구입니다.
<laughs>
초구 성공률도 칠십삼 점 칠 퍼센트로 높은데 초구 에버리지가 삼 점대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도 초구부터 엄청나게 많은 점수를 치고 있는 거죠. 이 옆돌리기도 성공.
자, 그러면서 파란 공도 좋은 위치에 안착.
팔 점.
이목적 구랑도 괜찮게 맞고.
네. 자, 지금 점수가 연결이 계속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네.
자, 어떤 선택을 할지 옆돌리기거든요. 직접 혹은 길게인데, 자, 직접이에요.
회전 빠진 채 들어가서 길게 넘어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성공하면서 구 연속 득점.
구 점.
이미 앞에서 일곱 번의 예, 퍼펙트 큐가 있었는데 여덟 번째 퍼펙트 큐가 나올까요?
<laughs> 네. <laughs> 자, 지금은 뭐 득점보다는 일적구에 좀 움직임에 신경을 많이 쓴 배치였고요.
예.
자, 하지만 약간은 좀 까다로운 배치가 섰습니다. 파란 공을 뒤돌리기를 강력하게 한번 시도하는 걸로 보이네요.
아, 느낌이 왔어요.
샷.
사이그너 선수.
일 점. 스코어 십 대 일.
필대로 치면 다 들어갑니다.
네, 스트로크 느낌이 이제야 왔네요.
네. 이제부터 공이 좀 어렵게 섰으면 좋겠어요.
네.
예술구를 볼 수 있게.
<laughs> 시청자분들 입장에선 사이그너 선수만큼 정말 화려한 공이 많이 나온 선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네.
이 세트 마무리까지는 다섯 점 남았습니다.
자, 일적구 키스 빼는 두께 한번 보십시오.
네.
자, 이거를 횡단으로.
이 점.
두껍게 쳐서.
네.
아, 이 두께 굉장히 부담되는 두께거든요. 자, 키스 처리를 정말 잘했네요. 네, 비껴.
흰 공만 잘 치우면 빅 볼인 것 같은데.
네, 지금 파란 공 위치가 좋지 못해요. 더블 쿠션 치기에는.
자, 이렇게 치면 아주 좋은데요.
아,
그리고 맞고 옆으로 빠져나왔고요.
삼 점.
자, 하지만 하얀 공이 붙어버리네요.
네. 계속 잘 치고는 있는데 다음 공이 좀 운 나쁘게 서네요, 계속.
네. 이거는 뭐 득점만 해도 굉장히 잘 친 배치입니다.
네. 앞돌리기 오른쪽으로 가겠죠.
네. 힘을 어느 정도는 빼놓겠죠. 자, 이것도 강했나요?
끝까지 굴러가기는 하는데 가기, 가기, 가기!
아, 굴러가네요.
아, 네.
다시 득점됩니다.
충분합니다.
나머지 이 점 세미 사이그너.
지금도 앞돌리기 짧게 강하게 쳤을 때는 분명히 휘어지는 그런 라인이 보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이그너 선수는 약하게 힘 조절을 해서,
지금도 쓰리 쿠션에서 처지지 않고 갑자기 팍 튕겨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있었죠.
네, 원투 쿠션 이후에 약간 좀 내공이 휘어지긴 했어요, 지금.
예.
네, 그러면서 그런 효과가 나온 걸로 보입니다.
십삼 대 이. 아주 깨끗하게 빠져나와서 네, 득점 됐고요. 세트 포인트까지 아주 순조롭게 도착했습니다.
세트포인트 세미 사이그너.
바로 한번 엎드려 봤다가 다시 한번 일어나서 조정을 하고 있는 사이그너 선수.
네, 지금 비껴치기 대회전을 시도를 하려고 하거든요. 자, 회전력을 억제를 시켜서 지금 돌려내야 되는데
회전이 많아 보여요. 비껴치기 대회전으로 초크를 잡고 자리로 가는 모습이 치는 순간 됐다. <laughs> 예.
네, 키스가 빠지고 코너를 도는 순간 득점이다 라는 걸 감지를 했습니다.
마무리됐습니다. 이 세트는 세미 사이그너가 가져갑니다. 세트 스코어 이 대 원점으로 돌려놨습니다.
이런 모습은 세트 경기에서 엄청난 강점이죠.
오 분 동안 휴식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삼 세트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한 세트 계속 안 됐지만 바로 다음 세트에선 정신 차려서 순식간에 몰입하는 능력.
<laughs>
사람의 에너지가 무한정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뭐 계속 집중할 수도 없고요.
집중될 때 좋은 모습으로 깔끔하게 팬들도 만족스럽고 선수 본인도 만족스러운 경기를 보여준 튀르키예 당구 마술사 세미 사이그너. 이 세트는 삼 이닝 만에 십오 점, 에버리지 오 점 영을 기록하면서 세트스코어 일 대 일을 만들었습니다.